오늘은 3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저희 베트남 시골에는 산후 조리원은 없지만 산후 관리는 해줍니다. 사실 언제 됐다 아줌마. 오늘 진짜 아기 눈 뜨적거려. 와대 또. 어디어 살아? 자는구나. 강유튜브 보이나나? 까띠. 어데 아빠 빨 Cái bóng đi nó à, kiểu là ai mà đau vô tử Chị này, uống tươi mỏng có 6, 6, 6 này à Vậy là bình thường là Ồ... Oh, super Ồ, ồ <laughs> <Đi, đúng không? cười> 고구마 매매 어, 강아 저희 호수는 저희 아들의 생후 6일 차입니다. 뭐 걸린대? 아보카도랑 요거트라고 아보카도 먹어야지, 요구르트도. 산후조리인데, 뭐 피부 관리도 아니고. 따뜻해? 따뜻 오, 하시네. 음. 저희 시골에도 산후조리원은 없지만 산후 관리는 해줍니다. 전문적으로 관리해 주는 간호사입니다. 나어 I c a 아 understand. 어. 알는마다 마사지 해 주니까 나보고 마사지 해주란말안하는 건. 요 응. 배리 어, 부시네. 날마다 마사지 해 주고. 어쩐지 나 보고 마사지 들어보여 주지 말아 이만. 오, 아침마 응. 오, 오, 오.

아다 보나? 별곡. 오. <목소리도> 오, 꿈미인데 까불이데? 펜 누구지? 첫벌인데 언니. 네. 어이구, 어미도 놀아볼라고. 야, 아버지. 님, 더 이상만 가. 우리 어미도 같이 놀고 싶어. 어, 할아버지한테. 오이고, 오이고, 오이 빠는 아빠가 빠지. 할아버지, 어디 가는데? 어디 가세요? 오. 어이구, 우리 까불이들. 어? 뭐해? 조미. 어? 이는참번냈는데 야? <laughs> 오! 니, 니, 미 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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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조미. 조미, 아빠한테 슛. 조미, 이리 와. 헤헤헤 <laughs> 이거, 이거 있잖아, 아빠 여기 잖아 여기 있잖아, 아이고. 간다하잖아있간다노라아너 देखो